참 사주가 세신 분들이 거의 많습니다. 물론 사주가 이렇게 세신 분들이 많거든요. 참 고비고비가 참 많으셨던 것 같아요. 자손의 고비가 넘어가면 좀 숨 좀 돌리려나 싶어서 또 넘어가면 배우자가 이렇게 아파서 또 그런 시기가 오고. 안녕하세요. 아산의 천신보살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아까 영상 찍다가 선생님이 병사생을 말해야 되는데 병오생을 말씀하셨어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뭔가 제가 생각해보니까 선생님 입에서 병오생이 튀어나왔으면은 이거 병오생을 찍어야겠다 딱 생각이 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번 영상에는 병오생 말띠분들 있잖아요.
네.
그분들의 이 월생별 운세를 좀 선생님한테 여쭤보려고 해요.
네.
오늘 하반기랑 내년까지 어떻게 운세가 이어질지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병오생 되시는 분들이, 말띠 되시는 분들이요, 참 사주가 세신 분들이 거의 많습니다. 물론 공무원도 하고 직장생활도 하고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그런 분들도 사주가 이렇게 세신 분들이 많거든요. 참 고비고비가 참 많으셨던 것 같아요. 예를 들게요. 올 상반기 때는 자손의 고비가 넘어가면 좀 숨 좀 돌리려나 싶어서 또 넘어가면 배우자가 이렇게 아파서 또 그런 시기가 오고, 또 이 한 해가 지나가고 또 이 고비가 다 한꺼풀 다 꺾였나 보다 생각이 되면은 금전 갖고 이렇게 병오생 되시는 분들이 가다가 쿡 가다가 쿡 가다가 이렇게 멈춤 멈춤 많이 하세요. 잘 가다가도 탁 멈춰버린다는 얘기는 그만큼 나한테 이제 닥쳐오는 우환들이 이렇게 탁 닥쳐오거든요. 또 병오생 되시는 분들이 또 지혜롭게 또 잘 넘기신 분들이 또 많아요. 잘 넘기시는데 그 중에서도 그걸 못 하시고 넘어가시는 분들은 금전을 까먹고 자손 갖고 힘들고 배우자 갖고 힘들고 모든 다방면으로 이렇게 힘이 들어서 가다가 힘들고, 이게 끝이 나면 좋은데 이 힘들었던 것들이 또 내년 되면 또 같이 또 맞물려서 같이 끌고 가고 끌고 가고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도 병오생 되시는 분들이 초반 중반에는 많이 힘들었지만 말년에는 그래도 좋은 끝에 또 좋은 일이 많으셔야 되는데, 대개 보면 이제 사주들이 많이 세신 분들이 많아요. 모 아니면 도 같은 이런 사주가 많고, 그래서 저희 같은 이런 무녀 길이든 스님 길이든 그렇지 않으면 목사님 길로 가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렇게 와도 말년에는 그래도 그런 게 이제 없으셔서 좀 편한 길로 좀 가셨으면 좋겠는데, 항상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병오생 분들이든 뭐 다른 무오생 되시는 분들이든 뭐 말띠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그런 분들이 많거든. 제가 아까 모 아니면 도라 그랬지 않습니까? 또 잘 되시는 분들은 또 승승장구도 하세요. 잘 되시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보면 또 안 되시는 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말년에는 좀 자손이든 배우자든 내가 하는 일이든 순조롭게 좀 잘 좀 이끌어서 나가셨으면 그런 바람이 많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하반기에 병오생분들은 어떤 운세를 가지고 있나요?
하반기가 그렇게 큰 별 이렇게 이렇다 저렇다 없어요.
아, 변동이 그렇게 별로 없다라고 말씀하시죠.
예, 왜 없냐면요, 상반기 때 이게 힘들었던 것들을 이렇게 완화가 되고 마무리가 되고 뭐가 좀 정리가 되고 좀 이게 골치 아픈, 우리가 쉽게 말할게 골치 아픈 일들이 좀 정리가 돼야 되는데, 사람 정리는 좀 하실 겁니다. 집안에 뭐 형제든 그렇지 않으면 뭐 제부가 됐든 뭐 처남딸이 됐든 장모가 됐든 내 주위에 또 있는 분들하고도 좀 정리를 해서 다른 새로운 사람과 이렇게 좀 손을 잡고 가고 싶은 생각도 있거든요. 자, 집안의 정리라는 것은 첫째는 뭐 금전이겠죠. 제일 먼저 우리가 따르는 게 금전이지 않습니까? 돈.
제일 중요하죠.
예. 그렇지 않으면 가지고 있던 땅이든 재산이든 내 뭐 와이프가 됐든 뭐 남편분이 됐든 아프셔서 뭐 나오는 뭐 보험금이든 뭐 예를 들어서 뭐 금전에 대한 거는 여러 가지를 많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사람도 정리하고 싶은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내가 하는 일에 종사해서 나하고 별로 아닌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왜 우리가 겉과 속이 틀린 사람들이 내 주위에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정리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뭐 어떤 분들은 뭐 자손 갖고 또 정리를 하고 싶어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겉으로만 말이지 사실은 자손 갖고는 정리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모든 것들을 좀 정리를 하시려고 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새로운 사람과 새로운, 꼭 사람을 만난다기보다는 새로운 인연법이 다시 들어오면 그 인연법도 손을 잡아볼까 하는 생각도 있고, 새로운 일도 한번 잡아볼까 생각을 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정리 종료를 좀 하고 가자라는 시기가 오는 것 같아요. 그게 바로 첫째, 제가 봤을 때는 사람 같습니다. 왜 이렇게 외로워? 의지할 데가 없습니다. 부모, 형제, 동기, 동기라면 내 형제잖아요. 큰 덕이 어디 있습니까? 물론 덕을 보고 사는 분도 있고 자수성가로 오시는 분도 있지만은 외롭고 힘든 사주기 때문에 홀로 단신으로 가셔야 되거든요. 조금 정리하실 부분이 있으시면 정리를 하셔서 첫째 내 마음이 편해야지 가정도 편하고 모든 게 하는 일도 편합니다. 정리 잘 하셔서 좋은 인연법이 들어오면 그 인연법도 손 잘 잡으셔서 새로운 일을 잘 꾸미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은 병오년이 다가오잖아요. 과연 병오생 중에 병오년에 몇 월생이 좀 좋아 보이시나요?
자, 병오생들이 보면은, 자, 1월생도 괜찮아요, 내년에. 그렇지 않으면은 뭐 6월생도 괜찮고, 뭐 그거는 뭐 뒤에 사주를 때 자세하게 봐야 되겠지만요. 이렇게 따져서 보면 1월생, 6월생, 7월생도 괜찮습니다. 제가 또 이렇게 말해도 안 되시는 분도 안 되고 또 잘 되시는 분도 잘 되거든요. 그거를 그렇게 너무 귀담아 듣지 마시고, 일단은 내년은 병오생들이 1월생, 6월생, 뭐 7월생 이렇게 딱 집어서 좋다기보다는 을사년보다는 좀 나은 한 해가 될 겁니다. 내년에 새로운 일들을 많이 시작을 하고 새로운 인연법들도 많이 들어오고요. 여자친구도 남자친구도 이렇게 새로운 인연법도 들어오고, 또 내가 하는 일에서 또 새로운 인연법들이 또 들어오고, 내년에는 또 활성화가 되는 시기가 되니까요. 사업하시는 분들이든 뭐든 내년에는 좀 올보다 좀 활성화를 많이 하셨으면, 아니 하실 겁니다. 그렇게 될 거니까요. 기대도 가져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